아, 안녕하세요. 지금 일단은 저 혼자 방송을 켰는데 하야테님이 사라졌어요. 예. 편의점 들렀다 온다고 했는데 <laughs> 예, 사라졌어요 지금. 그래가지고 저 혼자밖에 없고요. 뭐 담배 피고 있지 않을까라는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일단 저는 그래서 아무튼 2시에 켜야 되니까 먼저 켰고요. 커피? 하야테님 빨리 오세요. 씨발 지금 10분 지났는데. 예, 마실게요. 아메리카노. 급한 게 아니라 지금 2시에 시작하자고 약 이렇게 해놓고, 심지어 내가 3시에 하자 그랬어. 내가 3시에 하자 그랬는데 3시에 하자 했는데 갑자기 하야테님이 아 이거 3시 아니다, 3시 안 된다, 뭐 너무 늦다, 2시나 막 1시 이렇게 더 일찍 하자 그래가지고 내가 알겠어, 그러면은 2시나 3시쯤 일찍 합시다 이러고 뭐 2시로 하기로 했는데도 늦었어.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? 당신 이게 24시간 있어서 체력 낭비를 이게 두 명이서 소비를 하냐 한 명이서 소비를 하냐 이거에 대해 이게 좀 차이가 있는 건데, 내가 이렇게 혼자서 텐션 소모하고 있으면은 이따가 내가 감당이 안 된다고. 아, 기다려봐요. 예, 인사하세요.
아유 씨. 아 뭐야. 아 이거 안 할래.
뭘?
아 이거 안 할래.
아우 담배 냄새. 씨.
아 이거 안 할래. 안 할래.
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? 20분 시간이에요. 그쪽 20분 더 하고 가세요.
아 1시간 40분만 더 자고 올 걸. 아 이거 안 할래.
그쪽 20분 더 가세요. 저보다.